자, 오늘의 소라 먹방 가볼까요?
하지 마라, 보리야 잔인하지, 그지? 아빠가 소라 죽이고 있어. 잔인하지?
너무 잔인해서 보리랑 놀고 있었어요. 집에서는 보리를 보고 위안을 얻고 있죠. <laughs> 점점 나이가 드는지 배에 기미같이 얼룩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. 우리 보리도 나이가 많이 먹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아직도 애기처럼 보이는데.
앉아! 옳지! 옳지! 하이파이! 하이파이!
저 뒤에 제 방 보지 마세요.
한 바퀴 더 돌고.
보리랑 좀 놀아주다가 소라를 어떻게 먹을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
갑자기 어디 갔지?
초반에 잡아왔던 것들은 실패했어요, 사실. 깨다가 손에 비키기도 하면서 와, 먹기 더럽게 힘드네.
<laughs> 오늘 먹을 거는 요거 회 4마리인가? 큰 놈 4마리고요.
역시 소라회는 먹어줘야지. 이렇게 바뀌는 거야, 사람이.
얘네들은 삶을 거.
날 것이 저는 좋더라고요. 전 뭉티기 되게 좋아하는데 소라도 회로 먹을 수 있으니까 나는 그 메리트를 절대 놓칠 수 없다 하면서 손질을 하고 있답니다. 이날이 두 번째 날이니까 첫날보다는 그래도 엄청 빨리 손질을 하는 거랍니다. 딱갱이 뚜껑을 빼고 안에 내장을 싹 잘 발라줘서 같이 이빨이랑 식도라고 하나? 그 부분을 빼야 돼요. 그리고 저는 저기에서 칫솔질을 좀 해줬어요. 뿔소라 그 소라 회 보면은 옆에 테두리가 검게 해서 그 횟집 가면은 나오잖아요. 먹어보셨잖아요. 근데 난 원래 그 검정색이 그냥 소라 색깔인 줄 알았는데 그 전복도 보면은 그 검게 돼 있는 거 다 칫솔질 해주잖아요.
옆에 되게 검했는데 칫솔질로 이렇게 했습니다.
최대한 위생 지켜가면서 했답니다. 배탈 나면 안 되잖아요. 은근히 4개 했는데 되게 양이 많더라고요. 생각보다 없다고 생각했는데 꽤 많았어. 저기 보이는 부분이 이빨 부분이에요. 보이죠? 이빨. 빨간 거. 저거 빼줘야 됩니다. 하나가 덜 빠져 있길래 뺐답니다.
쪽에 있는 빨간 것도 빼.
최대한 얇게 잘라줘야지 먹기 편합니다. 생각보다 딱딱하거든요. 오독오독하게 씹히는 맛 때문에 횟감으로 먹을 때 그 약간 별미라고 해야 되나? 당연히 소스는 참기름에 소금이죠.
볶음
그리고 나머지 얘네들 잔잔바리들은 삶으려고 어떻게 씻나 대충 큰 소리 없더라고요. 제가 다 칫솔밖에 없고 칫솔로 저거 하나하나 언제 다 해. 에이 대충 그 물로 한 4번 정도 헹구고 그냥
따개비인가 봐요. 여기 붙은 거.
대충 털어가지고 물에 넣고 소주를 누가 먹었는지 모르겠어. 제가 먹은 건 아니고요. 버려져 있길래. 자, 이제 아빠가 해주신 바베큐랑 소라회를 준비해놨고요. 바베큐랑 곁들여 먹을 양파 소스랑 양파 만들어왔습니다.
먹자 먹자. 예.
자, 한 입 먹어봐야죠.
안 먹으면 생각나.
오독오독하니 정말 맛있었어요. 그리고 양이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기분이 좋았어요. 전 천천히 먹는 스타일이라서 양이 많을수록 안정감이 드는 거지. 철저하게 여기까지는 내 거, 조개까지는 아빠 거 이렇게 철저히 구분을 딱 합니다.
찍어 먹는 거네. 이거밖에 없나 찍어 먹는 거. 와사비 줄까?
그 선을 넘는다 하면은 다음 요리 때는 아빠 거 되게 찔끔 아니면 없거나 이렇게 협박으로 가는 거죠.
아, 너무 맛있는데. 운동 좀 하고 올라 했는데 <laughs> 오래 걸려갖고 지쳐 자야겠다. 오늘은 좀 지더라. 소라 잡는데. 왠지 알아? 조금 뿌연 거야. 근데 구름이 딱 가리니까 바다가 컴컴하대? 좀 무섭대? 하필 그때 전어들이 막 있잖아. 갑자기 싹 하면서 막 내 앞을 상어라도 왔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. 들어갔다가 아 맞다 소라 잡아야 되지 하면서 다시 극했다. 아, 졸라 무섭대 오늘. 끔찍한 색깔이다. 고기탕 끓이는 냄새 같은 게 난. 오, 이거 고추장. 너무 딱딱해. 근데 배부르다 않겠나?
말씀 봐야 될 거 아니야.
그래라. 저번보다 더 딱딱하다 이가. 스트레스 받았나? 먹고 이거. 옆에 붙어있던 애들 먹어볼 수 있겠죠? 따개비들인가? 이거 뭐지?